야심한 밤 소주 한 잔 급땡기기 시작하고 입이 심심할 때 돼지 껍데기나 닭발을 시켜 먹으며
이건 살 안 찌고 피부 미용에 좋은 거야.
라고 자기 위로를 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야식으로 콜라겐을 자주 섭취하고 있는데 피부가 좋아지긴커녕 뱃살만 뒤룩뒤룩 나오시는 분도 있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방구석에서 들려주는 콜라겐에 관한 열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콜라겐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유지하는 단백질 중 삼십 퍼센트 이상 차지할 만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러한 콜라겐이 우리 몸에 부족한 상황이 되면 피부가 처지고 혈관이 약해지며 노화현상이 나타나게 되며 심지어 극한 상황까지 오게 되면 사망까지 이르게 되죠. 이렇게 몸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콜라겐이 이십 대 중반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들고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언제나 예쁘고 젊고 싶은 우리에겐 이 소식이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늘 방법을 찾아냈었고 그 방법이 바로 콜라겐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음식을 섭취하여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돼지 껍데기, 족발, 닭발에 콜라겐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 미용에 좋다라는 정보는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맞습니다. 물론 콜라겐이 많이 존재하죠. 다만 흡수가 잘 되지 않을 뿐더러 지방의 함량이 더욱 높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육류 콜라겐은 오천 달톤에서 삼만 달톤에 가까운 커다란 분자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에 반해 어류 콜라겐은 천 달톤 이하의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지 콜라겐을 섭취해 피부를 좋게 하려 한다면 육류는 아무 쓸모없고 어류를 섭취하는 것이 맞습니다. 실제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콜라겐이 함유된 영양제와 화장품은 어류 콜라겐을 사용하는데 체내에 흡수하기 쉽게 오백 달톤 이하로 만들어 판매된답니다. 콜라겐 섭취의 효능에 대한 반박 의견도 있는데 세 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펩타이드가 약 천 개 모여서 이루는 이 세 개를 다시 새끼줄처럼 엮은 형태가 바로 콜라겐이고 비로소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데 소화효소에 의해 이미 조각조각 분해가 된 콜라겐은 그저 아미노산에 불과하며 콜라겐을 섭취해봐야 그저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과 같은 효과랍니다. 이렇게 얻은 아미노산들이 물론 다시 콜라겐으로 만들어질 수 있지만 그 양은 미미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에 필요로 하는 단백질의 종류는 매우 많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발표된 콜라겐의 실험과 논문은 대부분이 제약회사의 지원을 받거나 관련된 인물들이 작성을 해서 형양성면에서 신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콜라겐을 섭취하면 콜라겐 생성에 도움이 된다는 의견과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하다는 의견이 대립 중이며 어느 주장이 정답인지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피부 미용에 좋던 안 좋던 우리는 맛있는 족발과 닭발을 포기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피부 미용은 비타민씨에게 맡기고 족발과 닭발을 맛나게 뜯읍시다.